직진하고 돌아와 이 번 교차로에서도 그대로 직진하여 주행한 후 삼 번 교차로에서 좌회전한 뒤 철길을 통과한 후 기어 변속 구간을 지나 사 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하여 평행 주차 코스를 이행하고 종료선을 통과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각각의 코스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출발 요령입니다. 출발하세요 라는 방송에 따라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기어를 이 단으로 조작하여 출발합니다. 이때 출발 방송 후 이십 초 이내에 출발하지 못하거나 방향 지시등을 켜지 않을 때, 안전띠를 매지 않을 때, 또한 출발 후 삐 하는 소리가 남과 동시에 좌측 방향 지시등을 끄지 않을 경우 각각 오 점 감점됩니다. 또한 출발 방송 이후 삼십 초 이내에 출발하지 못하면 실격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굴절 코스, 곡선 코스, 방향전환 코스 통과 요령입니다. 각 코스는 진입 시부터 종료 시까지 검지선 접촉 없이 이 분 이내에 통과하시면 되고, 이 분이 초과될 때나 검지선 접촉 시 각각 오 점 감점됩니다. 다음은 횡단보도 일시정지 요령입니다. 차량 앞 범퍼가 정지선을 넘어가지 않게 정지선으로부터 일 미터 이내에 일시정지 후 삼 초 이상이 지나 출발해야 하는데, 이때 일 미터 이내에 정지하지 않거나 삼 초 이내에 출발할 때, 또한 정지선을 앞 범퍼가 넘어서 정지할 때 오 점 감점됩니다. 다음은 경사로 통과 요령입니다. 경사로에서는 경사면에 표시된 앞뒤 흰색 선 안에 차량 앞뒤 바퀴가 완전히 들어가도록 정지하여 삼 초 이상 일시 정지한 후 출발해야 합니다. 이때 출발 시 뒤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미끄러질 때 십 점 감점되고, 실격사항으로 일시 정지하지 않고 그대로 통과하거나 삼 초가 되지 않고 그냥 출발하는 경우, 또한 앞 범퍼가 정지선을 침범하여 정지하거나 경사로 진입 후 삼십 초 이내 경사 구간을 통과하지 못한 때 각각 실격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교차로 통과 요령입니다. 교차로에서는 신호에 따라 하되 황색 신호일 때 차량 범퍼가 이미 교차로 정지선 일 미터 이내에 진입했을 때는 그대로 진행하시고 그 외에는 정지선에 정지한 후 다음 신호에 따라 진행하면 됩니다. 교차로에서 이유 없이 이십 초 이상 정지하거나 정지선을 범퍼가 침범했을 때 또는 신호 위반 시 각각 오 점 감점되고 교차로 한 번 좌회전 시에는 좌측 방향지시등을 미리 켜고 통과하셔야 합니다. 좌측 방향지시등을 제대로 작동치 않을 경우 오 점 감점됩니다. 다음은 철길 통과 요령입니다. 철길 통과 요령은 앞서 설명한 횡단보도 일시정지 요령과 같습니다. 즉, 정지선 일 미터 이내에 차량 앞 범퍼가 오도록 한 후 삼 초간 일시정지하여 좌우 안전 확인을 하고 통과하면 됩니다. 다음은 기어 변속 구간 통과 요령입니다. 기어 변속 구간에서는 최저속도 제한 표지판이 설치된 곳으로부터 십 미터 되는 지점을 지나 이 단에서 삼 단으로 기아를 변속하고 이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로 이 구간을 통과하다가 최고속도 제한 표지판이 설치된 곳에서 속도를 줄이면서 삼 단에서 이 단으로 원위치하여 이십 킬로미터 이내로 주행하시면 됩니다. 기어 변속을 하지 않고 통과하거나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미만일 때 또는 정지 상태에서 기어 변속을 한 경우 십 점 감점됩니다. 다음은 돌발 시 운전 요령입니다. 돌발은 위치나 구간이 특정되지 않고 운행 중 갑자기 차내에서 돌발 돌발 소리가 나면서 앞쪽에 적색등이 켜집니다. 이때 차를 이 초 이내 정지시키고 삼 초 이내 비상정면등을 작동해야 하며 돌발 신호음이 끝난 후 신호를 끄고 출발하면 됩니다. 어느 한 가지라도 제대로 이행하지 않을 때 십 점 감점됩니다. 다음은 평행주차 코스 통과 요령입니다. 먼저 후진으로 진입하여 삐 하는 진입 확인음을 들어야 하며 계속 후진으로 핸들을 잘 조작하여 앞뒤 오른쪽 바퀴 두 개가 흰색 확인선 위에 정확히 잘 올라가도록 주차하면 확인되었습니다 라는 신호음이 들리는데 이 주차 확인 신호음을 듣고 전진으로 검진선 접촉 없이 이 분 이내에 빠져나오면 됩니다. 이때 이 분을 초과하거나 검지선을 밟았을 때 오 점 감점되고 주차 확인선을 밟지 않으면 확인되었습니다 라는 신호음이 나오지 않는데 이때 십 점 감점되며 앞 바퀴가 먼저 진입할 때도 십 점 감점됩니다.
기타 사항으로 사방교차로를 우회전할 때와 종료 지점을 통과할 때는 우측 방향지시등을 켜야 합니다. 우측 방향지시등을 작동치 않으면 각각 오 점 감점됩니다. 종료 지점을 두 바퀴가 완전히 통과하면 합격, 불합격을 알려주는 장내 방송이 나오며 차량을 정지시켜 기아를 중립에 놓고 핸드브레이크를 당긴 후 안전벨트를 풀고 하차하시면 됩니다. 끝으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합격 기준은 백 점 만점에서 팔십 점 이상 득점하셔야 합니다. 둘째, 시험 진행 소요 시간은 십삼 분 이십이 초인데 지정 시간을 일 초 초과하면 일 점 감점되고 그 이후부터는 오 초 초과 시마다 일 점 감점됩니다. 또한 지정 속도는 기어 변속 구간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구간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 초과 시마다 일 점 감점됩니다. 셋째, 원활한 시험 진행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시험관이나 현장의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. 넷째, 실격 사유는 특별한 사유 없이 출발선에서 삼십 초 이내 출발하지 못한 때, 전체 과정 중 어느 한 과정이라도 이행치 않은 때, 경사로, 교차로 내에서 특별한 사유 없이 삼십 초 이내 통과하지 못한 때, 경사로 정지 구간에서 후진하여 앞 범퍼가 경사로 사면을 완전히 벗어난 때 각각 실격됩니다. 다섯째, 시험 도중 안전사고 야기 시에는 사고의 범위를 가리지 않고 실격 처리하며 민법 칠백오십 조 물적 피해에 대한 배상 책임과 형법 칠백오십일 조 인명피해자에 대한 배상 책임 및 형법 제이십이 조, 동법 제이백육십칠 조 규정에 의한 과실치사상에 대한 민형사상의 책임을 져야 합니다. 이와 관련한 서약서를 작성하여 원서와 함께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설명들을 잘 기억하시어 응시자 여러분 모두가 합격하시길 바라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